등을 바닥에 대고 편안하게 눕습니다. 발은 엉덩이 가까이 당겨 무릎을 세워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쉬면서 기립근을 수축해 허리를 아치 모양으로 만듭니다. 내쉬면서 복직근을 수축해 허리로 바닥을 눌러주세요. 이 동작을 느리게 몇 번 반복합니다. 왼손을 머리 밑에 넣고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허리로 바닥을 누르고 동시에 머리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팔꿈치와 무릎을 가까이 가져갑니다. 6번 반복하겠습니다. 팔꿈치와 무릎의 거리에 따라서 몸통의 힘이 어떻게 바뀌는지 잘 느껴보세요. 다 하셨으면 팔, 다리를 편하게 바닥에 내려놓고 잠시 쉬겠습니다.